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저는 이 갤럭시 북4 Pro 16 모델을 업무와 미디어 감상 용도로 8개월 정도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후속작인 갤럭시 북5 Pro 16이 나왔다고 해서 빠르게 가져와 봤습니다. 갤럭시 북4 프로 유저로서 많이 기대가 되는 모델인데요. 루나레이크를 탑재한 이번 갤럭시 북5 프로는 무엇이 새로워졌는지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북5 Pro 16은 그레이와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는데요. 저는 실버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갤럭시북 시리즈는 만듦새가 정말 좋죠. 단차 마감이나 잘 뒤틀리지 않는 단단함도 마음에 들고요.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했고요. 상판에는 삼성 로고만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두께는 12.5mm로 16인치 모델 중에서도 아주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는 1.56kg으로 휴대하기 적당했습니다. 상판은 약 130도 정도까지 개방이 되고요. 키보드는 10키를 포함한 full size로 3단계의 백라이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작처럼 커다란 터치패드도 눈에 띄고 있는데요. AI 서비스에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코파일럿 키가 생긴 것이 전작과 다른 점입니다. 포트 구성을 보면 full size의 HDMI 2.1 포트와 썬더볼트 4 단자가 2개 있고요. 반대쪽에는 3.5 파이 오디오 콤보 잭, USB 3.2 A타입 포트, 그리고 micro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micro SD 카드 슬롯은 완전히 삽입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메모리 카드를 보조 storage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갤럭시북 5 프로 16에는 16대 10 비율의 WQXGA 플러스 해상도 120Hz를 지원하는 16인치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갤럭시북 5 프로 16의 디스플레이에는 다른 노트북들과 차별되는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전작부터 적용된 반가운 업그레이드죠. 빛반사 방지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몰레드 특성상 블랙 화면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영화를 볼 때는 어두운 장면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럴 때 빛반사가 정말 치명적인데요. 또 아몰레드는 화려하고 좋은 화질, 또 무한대에 가까운 명암비 등이 강점인데 빛반사가 있으면 그 화질을 온전히 감상할 수 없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런 점에서 빛반사 방지 패널은 갤럭시북 5 프로에 꼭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주변 조도에 따라서 디스플레이의 밝기와 명암비, 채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비전 부스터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에 있는 자동 밝기 조절 기능과 같다고 보면 될 텐데요. 밝은 야외로 나가보면 시인성 확보를 위해서 디스플레이 밝기를 boost해서 최대로 끌어올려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사 방지 패널과 비전 부스터 기능 덕분에 밝은 환경에서도 높은 시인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5 프로 시리즈는 터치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윈도우도 터치 사용이 은근히 편해서 저는 터치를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또 휴대폰과 연결 앱을 이용하면 갤럭시 폰 화면을 한쪽에 띄워놓고 실제 스마트폰을 조작하듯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평소 터치스크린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계약서에 서명을 한다든지 누군가에게 설명을 하면서 화면에 표시를 하는 경우처럼 터치가 필요한 순간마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갤럭시북 5 프로에는 인텔 Evo Edition을 지원하는 인텔 코어 Ultra 5 프로세서 226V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어있는 인텔 Evo Edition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성능이나 휴대성 등에서 인텔이 정한 프리미엄 노트북의 기준을 만족시켰다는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저발열 고성능에 두께가 얇고 배터리 타임이나 와이파이 7 속도를 보장하면서 보안 측면에서도 안전한 노트북이라는 의미니까요. 노트북을 구매할 때 인텔 Evo Edition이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겠죠. 갤럭시북 5 프로에 탑재되어 있는 인텔 코어 Ultra 5 프로세서 226V는 8코어 8thread로 전작보다 코어 수가 절반 정도로 줄어들면서 최고 성능보다는 전력 대비 성능인 전성비와 AI 성능에 초점이 맞추어진 프로세서입니다. 갤럭시북 5 프로처럼 휴대성이 중요한 경량형 노트북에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인텔 아크 130V 내장 그래픽과 듀얼 채널의 16기가 LPDDR5X 램이 프로세서에 통합되어 있다는 것이 전작과 구별되는 특징입니다. 램이 프로세서에 통합되면서 램 용량 추가는 불가능해졌지만 데이터 전송 속도나 전력 효율, 또 크기 면에서 훨씬 유리해진 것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512GB의 PCI 4세대 NVMe M.2 SSD와 와이파이 7, 블루투스 5.4 버전도 탑재되어 있고요. 실제 성능은 어떨지 먼저 전원을 연결하고 삼성 Settings 프로그램에서 고성능 모드로 세팅하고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CPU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시네벤치는 멀티 9900점, 싱글은 1755점을 나타내줬습니다. 전작 대비해서 싱글 코어 점수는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나타났지만 코어 수가 줄어든 만큼 예상대로 멀티 점수는 전작보다 15%가량 낮아졌는데요. 하지만 이번 인텔 코어 Ultra 프로세서는 전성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작에 비해서 안정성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벤치 테스트를 하는 동안 CPU 온도는 75에서 80도 사이에 그치면서 전작보다 5도에서 10도가량 더 낮은 온도를 보여줬고요. CPU 소비 전력 역시 25에서 30W 정도로 전작에 비해서 10에서 15W가량 더 적어졌습니다. 특히 이 90도를 넘지 않는 CPU 온도는 정말 반갑더라고요. 이번에는 전원을 분리하고 배터리 전력만으로 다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시네벤치 멀티는 1003점, 싱글은 1801점으로 오차 범위이긴 하지만 오히려 더 좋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갤럭시북 5 Pro 16 모델부터는 성능 때문에 일부러 전원을 연결하고 쓸 필요가 없어졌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로써 휴대용 노트북으로서의 활용성과 매력도가 한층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고성능 모드보다 한 단계 낮은 최적화 모드에서도 테스트해봤는데요. 시네벤치 멀티 9549점, 싱글은 1764점으로 고성능 모드와 점수 차이가 거의 나지 않으면서도 CPU 온도는 7, 8도 정도 더 낮은 70도 초반, CPU 소비 전력은 5W가량 더 적은 25W 안팎으로 보다 더 안정적인 구동이 가능했습니다. 보통 최적화 모드로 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고 의미 있는 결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GPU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3D마크 타임스파이는 그래픽 3426점, CPU는 7640점으로 전작보다 각각 5%, 16% 높은 점수를 보여줬고요. 배터리 전력만으로 테스트했을 때도 거의 동일한 성능을 유지했습니다. 소음과 표면 발열도 체크해봤는데요. 시네벤치 테스트 중에 들을 수 있었던 최고 소음은 고성능 모드에서 40dB 초중반 정도로 일반적인 경량형 노트북과 비슷한 소음이었고요. 최적화 모드에서는 최고 소음이 30dB 중후반으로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두 모드 간의 성능 차이가 크지 않은 만큼 평소에는 최적화 모드로 사용하는 것이 소음 면에서도 유리해 보였습니다. 테스트를 하는 동안 키보드에서 가장 높은 온도를 보이는 곳이 키보드 상단 통풍구 쪽으로 40도 안팎의 온도를 보여줬고요. 손이 직접 닿는 키보드 중앙 부분은 30도 중반, 키보드 양옆은 30도 안팎, palm rest와 터치패드는 20도 중반으로 큰 열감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5 프로 모델은 전성비가 좋아지고 배터리 전력만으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발열이 적어서 훨씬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주 들고 다니는 외부에서의 사용 빈도가 높은 모바일 기기로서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성능 측정 결과 전력 소비와 발열에서 강점을 보인 만큼 배터리 타임도 기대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갤럭시북 5 Pro 16에는 76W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 최대 25시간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실제 배터리 타임이 얼마나 되는지 밝기와 음량을 50%로 맞추고 유튜브 연속 재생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배터리가 100%에서 10%까지 90% 소모되는 동안 약 11시간의 재생시간을 보여줬습니다. 완전히 꺼질 때까지는 약 12시간이 넘는 배터리 타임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같은 조건에서 전작보다 배터리 타임이 2배 이상 늘어난 결과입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매력적인 기기가 되는데요. 이미 배터리 전력만으로도 최고의 성능을 내준다는 것을 확인했고, 여기에 배터리 타임까지 예상보다 길어진 만큼 갤럭시북 5 Pro 16의 활용 가치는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죠. 외부 작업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구성품인 65W 접지형 충전기로는 30분 만에 35%까지 충전되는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하니까요. 배터리 사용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북 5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AI 기능들도 살펴봐야겠죠. 먼저 갤럭시북 5 프로에 새롭게 생긴 AI 셀렉트입니다. AI 셀렉트는 화면에 보이는 모든 것을 캡처해서 검색하거나 복사 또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작업 표시줄에 있는 AI 셀렉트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거나 웹서핑을 하다가 궁금한 물건이나 장면이 나오면 AI 셀렉트를 활성화하고 마우스나 터치로 대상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터치만 하면 AI 엔진이 이미지를 정확히 구분해서 선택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드래그하거나 원을 그려서 선택 범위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우측에 패널이 열리면서 브라우저를 통해 이미지 검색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 역시 같은 방법으로 선택해서 검색이 가능한데요. 탭해서 문장 블록을 선택하거나 드래그로 선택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도 이 T 아이콘을 누르면 이미지 안에 있는 텍스트도 OCR로 인식을 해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대부분의 글자를 검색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또 추후에는 업데이트를 통해서 선택한 텍스트를 번역하는 기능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도 AI 셀렉트로 인식하고 해당 링크를 열 수 있으니까요. 굳이 폰으로 QR코드를 비춰볼 필요가 없겠죠. 빙이나 크롬 브라우저에서도 AI 셀렉트와 비슷한 기능이 있긴 하지만 AI 셀렉트는 브라우저에서뿐만 아니라 화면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캡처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AI 사진 upscaling 기능이죠. 사진 리마스터 기능을 갤럭시 북5 프로 시리즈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옛날 사진이나 제대로 찍히지 않은 사진을 AI가 분석하고 개선해 주니까요. 큰 화면에서 자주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5 프로 시리즈는 on-device AI 가속기인 NPU의 연산 능력이 40 TOPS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Copilot+ PC로서의 자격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번 인텔 CPU인 루나 레이크가 AI PC에 더 적합해졌다고 할 수 있겠죠. 연산 속도가 빨라진 만큼 확실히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또 인텔 CPU이기 때문에 AI 호환성에도 문제가 없을 텐데요. 다만 현재 Copilot+ PC의 4가지 AI 기능 중에서 한 가지만 구현이 되고 나머지 3가지는 내년 상반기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구동이 가능한 기능은 웹캠에서 인물 배경을 흐리게 하거나 인물을 프레임 가운데로 오게 하는 등의 기능을 가진 Window Studio Effect 기능이고요. 내년 상반기에 업데이트될 기능은 내가 노트북으로 했던 모든 작업을 검색하고 찾아볼 수 있는 리콜 기능과 또 내가 대충 그린 그림을 AI가 제대로 된 이미지로 다시 그려주는 Cocreator 기능, 노트북에서 들리는 모든 외국어를 번역해서 자막으로 출력해주는 라이브 캡션 기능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폰과 갤럭시 북을 함께 사용한다면 갤럭시 생태계를 꼭 이용해야겠죠. 갤럭시 북에서 삼성 Settings에 들어가면 기기 간 연결 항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생태계 기능들을 모아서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생태계 기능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Quick Share 기능은 대부분 알고 계시죠? 갤럭시끼리 파일을 주고받을 때 가장 편리한 방법일 텐데요. 어떤 파일이든 마우스 우클릭으로 한 번에 Quick Share로 무선 전송이 가능하니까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버즈 자동 전환 기능도 많이 아실만한 기능인데요. 갤럭시 북에서 전화를 걸고 받거나 미디어를 재생하게 되면 다른 갤럭시에 연결되어 있던 버즈가 자동으로 갤럭시 북에 연결되는 기능입니다. 카메라 공유 기능은 갤럭시 폰의 카메라를 갤럭시 북의 웹캠으로 쓸 수 있는 기능인데요. 갤럭시 폰의 좋은 카메라 화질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구도로 웹캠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굳이 웹캠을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갤럭시 폰의 카메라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기기에서도 전화 문자하기 기능은 갤럭시 폰에 있는 전화 문자 기능을 갤럭시 북에서 이용하는 기능인데요. 갤럭시 폰과 갤럭시 북 모두에서 다른 기기에서도 전화 문자하기 기능을 켜두면 갤럭시 북에서 직접 전화와 문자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갤럭시 폰이 주변에 없어도 갤럭시 북에서 전화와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예를 들면 폰을 집에 두고 나와도 사무실에 있는 갤럭시 북에서 전화와 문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갤럭시 북을 독립된 또 하나의 갤럭시 폰처럼 사용할 수 있겠죠. 이 기능은 갤럭시 탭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멀티 컨트롤 기능도 유명하죠. 갤럭시 북과 갤럭시 모바일 기기 간에 마우스와 키보드, 파일까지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갤럭시북의 마우스와 터치패드, 키보드를 공유하기 때문에 폰이나 탭을 갤럭시북 옆에 거치해두면 손대지 않고 기기를 조작할 수 있고요. 서로 텍스트를 복사, 붙여넣기 하거나 drag and drop으로 파일을 전송할 수도 있으니까요. 꼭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탭을 무선 보조 모니터로 활용하는 세컨 스크린 기능도 잘 아실 텐데요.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에 기본 탑재된 기능이니까요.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 없이 가장 간단하게 갤럭시북 5 프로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5 프로에는 최대 5W 출력의 우퍼 2개, 3.3W 출력의 트위터 2개, 이렇게 총 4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5 프로는 북4 프로보다 우퍼 사이즈가 2.1배 커지고 트위터 출력도 높아졌는데요. 저는 갤럭시북 4 프로의 스피커 성능이 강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갤럭시북 5 프로를 받자마자 스피커 소리부터 들어봤거든요. 전작 대비해서 정말 딱 변경된 점이 느껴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비트감 있는 음악을 들어보면 저음부의 웅장함이나 타격감이 좀 강해졌고요. 중고음역대가 좀 더 강조되면서 목소리 전달력과 해상력이 높아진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돌비 음장을 지원하기 때문에 소리 성향을 취향에 맞게 바꿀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스피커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We always together now.
갤럭시북5 Pro 16 모델을 사용해본 결과 전력 소모와 발열이 줄어들면서 전작보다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배터리 전력만으로도 최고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점이 반가웠고요. 배터리 타임도 기대 이상으로 늘어나면서 휴대용 노트북으로서의 가치도 훨씬 높아졌죠. 반사방지 패널이 적용된 120Hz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터치 디스플레이와 업그레이드된 쿼드 스피커는 미디어 소비나 미디어 제작 용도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갤럭시 생태계 기능이나 AI 기능들까지 잘 활용한다면 갤럭시북 5 프로는 학업이나 업무용 또 생산성 있는 작업 용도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프리미엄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갤럭시북 5 프로 시리즈도 출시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밑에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 특히 1월 2일 삼성닷컴에서 구매를 하고 당일 삼성 강남 매장에서 픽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큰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요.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방학과 또 새학년이 시작되는데요. 이번에도 삼성에서는 갤럭시 아카데미 페스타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갤럭시 북은 갤럭시 아카데미 페스타가 제철이란 말이 있듯이 학생분들은 이번 행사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은 노트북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비노트였습니다.